아, 이거 소모템인가봐. 불을 붙인다. 이건 뭐야? 망자에서 부활한다? 이건 뭐고? 아이씨. 몰라, 씨. 어, 일단 근력 좀 하나 키우고. 이게 나중에 좋은 장비가 나올 거야. 그러면 근력 하나 키우, 아, 일단 체력 키우자. 자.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쓰리가 제일 좋지 않을까. 예, 개인적인 예상을 해봐요. 음. 쓰리가 가장 좋습니다. 예. 그 처음 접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예, 많이 친절한 편이고요. 음. 어우, 올랐어. 오케이. 패링하자. 패링. 아, 너무 빨랐어. 제가 패링을 아직까지도 할 줄 몰라요. 음. 그냥 뚜까 패는 것만 할 줄 알아가지고, 어, 패링 같은 고급 기술 이런 거 잘 할 줄 모릅니다. 오케이. 아, 왜 또 안 죽었어, 왜? 쟤 나 봤네. 오케이, 올라오겠네. 한 패링 연습 한번 해볼까? 오우. 야, 이 새끼야. 어! 어야, 아, 아, 회피가 잘못됐어. 아, 자동, 어, 타겟팅 됐구나. 오케이. 이 데미지가 일정하게 들어가는 느낌이 아닌 것 같은데요. 예. 끝났겠지라고 생각하는데 더 때려야 돼. 오. 얼른 튀어야 되죠. 자, 좁은 공간이지만 이 대 일. 오케이. 원, 투, 쓰리. 거봐, 안 죽잖아. 이게 데미지가 일정하지 않아. 어, 삼! 삼 대 일! 오. 자, 간을 좀 봐야겠죠? 오케이. 원, 투, 쓰리, 포. 네, 좋아요. 에스트 하나 먹고. 아, 이 에스트가 소모템인가 보다, 여기서는. 어허. 어, 쇼컷이구나. 오케이. 자, 이거 갑툭튀가 많네. 내가 보니까. 예. 갑툭튀가 많아 보여요. 예. 이쪽에 나오겠지? 그렇지. 오케이. 원, 투, 쓰리. 이게 맵이 참 그리고 복잡하네요. 예, 맵이, 어! 예, 굉장히 맵이 복잡해요. 올라갈 수 있네 또. 오케이. 갑툭튀? 갑툭튀? 오케이, 없네. 자, 상자 까고 먹읍시다. 화염병. 예. 글쎄요, 화염병 그 나는 쓴 기억도 없어요. 예. 아주 가끔 썼던 것 같아. 예. 자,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는 데가 있죠? 올라갑시다.
자, 삼 대 일. 오케이. 원, 투, 쓰리. 오케이, 됐어. 오케이. 원, 투, 쓰리. 야, 조심. 원, 투, 쓰리. 오케이, 됐어. 전사의 갑옷. 위쪽에서 공격을 하고 있어요. 있는데 지금 닿지 않으니까 저한테서, 예, 무시하고 넘어갑시다. 자, 이쪽에는 어, 또 상자가 있네. 오, 날 보지 말아줘. 황금송진. 아, 야, 황금송진이 원에서부터 있었구나. 자, 그 다음에 여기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이렇게 위에서 화염병 던지는 놈도 있었는데, 예, 조지로 갑시다. 예. 아, 저기 있네요. 어, 오케이, 두 마리. 오케이. 자, 오케이, 됐어. 자, 오케이. 천천히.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길, 길이 왜, 왜 이럼? 길이 왜 이래, 이거. 오케이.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이게 안 올라가죠? 아, 올라가지는구나. 아이씨, 이거 뭐야, 이거. 어휴, 낙사. 저기 아이템 있는데. 아씨, 아깝네요. 예. 됐습니다. 예. 오케이. 이게 다크소울이, 어, 얘 또 언제 올라왔대? 야, 발로, 발로, 카. 예. 아니, 근데 이게 다크소울이 참 그래. 좀 보면은. 예. 열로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가지는구나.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가지네. 아, 왜 있는 거야, 이거? 자, 그럼 떨어져야 되잖아, 어쩔 수 없이. 이러면 낭비잖아. 얘 분명히 화염병일 거야, 이거. 어, 아니네. 어허. 자, 그럼 다시 올라갑시다. 네. 올라가서 이쪽에서 사다리 타고 갔더니, 예, 별거 없었죠? 그럼 여기로 가야죠. 음. 어, 여기 뭐가 있나? 여기 아이템 있는 거 아니지? 예, 또 누가 활 쏘는 소리 들렸어요. 예, 여기 있네. 너네 너. 이게 플레이어 식별을 굉장히 빠르게 하는데요. 예. 이거 벽을 다 뚫고 볼 줄 아나? 어. 자, 그 다음 삼 대 이, 아, 이 대 일 상황이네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 원, 투, 쓰리. 안 죽었어, 또. 심지어.
네. 뭐 어렵지 않고요. 여기서 어, 요쪽으로 가면 뭐가 있을까? 부서져 있네. 내가 왔었던가 여기? 어? 뭐 졸라 세 보이는 새끼가 하나 있는데 뒤잡 갑시다. 저거 그인의 기사 아닙니까? 아! 우와! 데미지! 우와! 데미지! 어, 미쳤어. 이거 오케이. 야, 잠깐만, 이거 못 잡아! 어! 오! 오! 야, 야, 야. 아! 아, 딜이 왜 저러죠? 아, 너무 당황했어요. <laughs> 아, 이거 평정심이 막 흔들리고 있네? 벌써 이러면 안 되는데요. 음. 자, 소울 회수합시다. 예. 그니까 저쪽에 있는 기사를 건들면 아, 안 되네, 아직은. 어. 딜이 너무 쓰레기야. 그니까 필드가 넓으면 어떻게든. 아씨, 겁나 짱나. 오케이. 원, 투, 쓰리. 자, 그니까 필드가 넓으면 아까 전에 그 기사랑 한번 붙어보면서 좀 잡아볼 수 있겠는데 필드가 너무 좁아가지고 힘들어 보여요. 예. 자, 여기 위에 뭐 있을까? 예, 에스트 소모가 너무 심해요. 예. 어, 뭐가 있나? 또 여기 들어가는 데가 있고요. 어. 이것도 사람 이지 선다고네요. 예, 예, 이, <laughs> 또 이지 걸리네, 이지. 안개 어, 속으로 들어갈 것인가, 아까 열쇠 딴 곳으로 들어갈 것인가. 이게 이지가 걸리는데, 이게 모든 다크소울의 게임은 그 공통점이 있습니다. 보스 전에 항상 쇼컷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자, 제가 열쇠 딴 곳에서 한번 여기 먼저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뭔가 나오지 않을까, 예, 싶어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예. 아무것도 없냐? 야, 좀 더, 야, 가만있어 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끝없는 지하야! 아!
저 새끼 뭐야? 저 새끼 쓰리에도 나온 놈인데? 패턴 똑같을려나? 오케이. 아, 데미지. 야, 데미지 실화야, 씨. 오케이. 아, 데미지 미쳤네. 아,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 오케이. 아씨. 근데 단조롭죠, 공격이 굉장히. 아이, 야, 이거 잡지 말라는 거잖아. 이게 뭐야, 이게. 에이씨, 안 싸워. 아, 공격은 굉장히 단조로운 것 같아요, 느낌이. 근데 아, 데미지가, 야, 구는 좀 아니잖아. 아, 저렇게 끝까지 따라오는 거 아니야, 저거? 어, 끝까지 따라오는 <laughs> 미친 새끼 저거. 아, 저 미친 거 아니야? 야, 문 닫어. 아, 문 못 닫네? 아이 새끼야, 니가 언제까지 따라오나 보자. 아! 야, 이 미친. 아, 이거 사람 환장하게 하네. 예, 여기였죠? 오케이. 여기 뭐 뒤에 뭐 있나? 없구나. 그딴 거 없구나. 오케이. 이게 보스방 같진 않아요. 이게 보니까 이게 구역을 이렇게 이렇게 남, 이렇게 나눠놓은 것 같아. 저 흰색 안개를 통해서. 음, 요런 식으로. 근데 이거 분위기가 보스방인 것 같은데. 이거 분위기가 딱 보스방인데. 아, 뭐야? 어, 저기 있어. 어디야? 아, 저 새끼 저거, 씨. 저 올라갈 수 있나? 오, 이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저 잡아야 돼요. 다른 놈은 몰라도 등 뒤에서 쏜 놈 나 용서 못해. 야, 이것도 하나, 둘, 셋. 봐봐, 또 안 죽잖아. 어, 이게, 아, 먹지마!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가 너무, 음, 안습한데? 이것도 한 방에 내려가는 게 안 되네. 어. <laughs> 자. 아, 저거 딱 누가 봐도 보스 필 나네요. 예. 어? 야, 왜 나무 다리에서 싸우냐? 아, 이게 또 떨어질 것 같아, 가드하다가. 예. 오케이. 어우, 야야야야야야. 얘 가드하다 떨어질 것 같아서 무서워. 오케이. 아, 완전 안쪽에 했으니까 안 맞네요. 오케이. 오케이, 두 대. 한 방 더. 오케이. 어, 헬렐레? 자, 안쪽으로. 오케이. 안 맞네요, 이렇게 하니까. 오케이, 좋아요. 아, 이거는 막아야 되죠? 오케이. 가드 데미지 안 받아요. 이거는 피해야 되는 부분인데. 아, 아 이것도 데미지 안 다네? 참나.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예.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래야 안 맞아요. 오케이. 하나, 둘. 반대쪽으로. 아하. 자, 스테가 까였죠. 아이고. 어, 어, 피해졌어. 어. 자, 찍네요. 이거 가드. 자, 그 다음에, 아, 휘두르네. 요쪽으로. 안 맞아요. 하나, 둘. 예, 두 대까지만. 오케이. 욕심내지 말고. 어차피 안 맞는 방법을 알아냈으니까. 예, 이거 안 맞죠? 두 대까지만 욕심내지 말고. 이거 욕심내다 다 죽습니다, 이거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데미지 괜찮아. 아이고, 이것도. 아이고, 아이고. 예, 괜찮아요. 한 대 툭. 오케이. 오케이. 예, 가드하는 게 낫네. 구르는 거보다 웬만해서. 오케이. 자, 하나 빼고, 오케이. 여기서 에스터 하나 먹어야겠죠. 혹시 모르니까. 예. 자, 횡으로 휘두, 휘두르는 게 완전 딜타임이라 볼 수가 있어요. 어우, 야, 야, 이거 완전히, 이건 세대감이다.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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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 이쪽으로 안 맞아요. One, two, three. 잘 가라, 소머리 국밥. 예. 그러니까 왕은 쉬워, 확실히. 왕은 쉬워. 패턴 되게 단순해. 근데 이게 조작이 문제라니까. 예. 예, 이게 조작감이 문제예요. 음. 그 뭐 피격 판정이라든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약간 그 이거 이후 작품이랑 좀 뭔가 차이가 분명하네요. 예. 예, 차이가 분명해 보니까. 자, 뭐 쭉쭉쭉 가는 길이 있네요. 갑자기 뭐 떨어지는 거 아니지? 예. 뭐야? 야, 오 대 일? 저건 오- 저건 오바야. 어, 저거는 오바고, 어, 저기 화투불 없나 봐야 돼. 화투불. 예. 어, 뭐야? 이 사람 누구? 어?
Ah, hello.
오, 기공. 아무래도 망자는 아닌 것 같군.
I am Solaris, an adherent of the Lord Now that I am
나는 아스토라의 솔라. 보시다시피 태양신의 신도다. 불사가 되어 타, 어, 나의 태양을 찾아 대왕 그인이 태어난 이 땅에 왔다.
great birthplace of Lord Gwyn,
이상한 놈 같나? 하긴 맞는 말이야. 괜찮다. 다들 그런 반응을 보이지. 하하하. 끝. 한 번 더 말 걸어볼까요? 뭐야, 왜 제스처가 나가? 자, 다시.
Oh, I have a couple
그대는 내가 무섭지 않나? 마침 생각한 것이 있는데 시간 좀 내주겠나? 그래.
The way I see it,
그대와는 기묘한 인연이 있는 것 같아.
in a land hollow.
망자뿐인 이 땅에서 이렇게 그대와 만났지.
So what?
그래서 말인데 서로의 여정에 돕지 않겠나?
Why not help one another?
나쁘지 않지.
This pleases me greatly.
좋았어. 그럼 이걸 받아. 흰 납석.
We are amidst strange conditions, since the flow of time itself is Your hero senses old, the very slightest waver.
여긴 정말 이상한 장소야. 시간의 흐름이 멈춰있기 때문에 백 년도 더 된 전설이 존재하는가 하면 매우 불안정해서 금세 사라져버리지.
There's no telling how much longer your world and mine can remain in contact.
그대와 나도 언제까지 같은 시간에 있을 수 있는지 알 수 없어.
But to summon one another and engage, take on.
세계의 틈새를 넘어 협력할 수 있지. 상대의 영혼을 소환하면 틈새를 넘을 수 있어. 그러니까 흰 납석에 대한 이야기네요.
Of course, we are not the only ones engaged in but I am a warrior of the sun.
지금 제가 대화가 실수로 이렇게 스킵이 됐는데 한 가지가 음.
Spot
자, 난 태양의 전사라 소환 사인도 밝게 빛나는 특제라서 어, 아주 잘 보일 거다.
or if you.
우하하. 아, 그러니까 이게 영체 소환 그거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Oh, hello there.
음. 기구이곤, 난 잠시 태양을 보다 가겠어.
The sun is a wonder.
태양은 위대해. 훌륭한 아버지 같아.
If only I could so
나도 언젠가 저렇게 크게 빛나고 싶다. 그래, 좀 멋지긴 하다. 어, 멋지긴 해. 인정. 같이 보자. 태양 만세.
Oh, hello there.
음.
If
그래 그래 그래. 너의 장엄한 뜻 알았어. 근데 저기 화투뿔이 없어. 어, 이제 그만하고 끌라고 그러는데 씨. 어, 자, 저 다섯 마리 상대합시다. 방법 없네요. 예. 천천히 가다 보면 한, 한 마리씩 이렇게 어그로가 끌리겠지. 아! 아, 이거 진짜 너무한 부분 아닙니까? 아, 이거 진짜 너무한 부분이야. 어떻게 예고도 없이 이렇게, 씨. 저 가까이 가면 불 뿜을 거 아니야. 아이고, 가드. 아, 저 용새끼 너 나중에 보자, 이씨. 내가 블러드본 끝내고 내가 너 가만 안 놔둔다, 이씨. 예. 여기로 가는 게 좋겠죠. 예, 앞에 있는 아이템은 낚, 어, 낚시인 것 같고, 또 내려가는 길이 있고, 여기로 가는 길이 있어요. 어, 어디로 가야 될지는 모르겠어. 이런, 이런 데도 꼼꼼히 봐야 될 것 같아, 씨. 아, 왠지 내려가야 될 것 같아. 음. 또 무슨 괴물 울음소리가 나는 것 같고. 아, 여기 거기네요. 사다리를 발로 찬다. 아, 역시. 그렇지. 예, 쇼컷이었어요. 예. 아, 진짜 이 게임 좀 약간 너무한다. 진짜 처음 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쩔 수 없이 맞아야 되는 것들이 있네요. 이런 개가 한두 개가 또 아닐 것 같아. 예. 음. 레벨업. 기억력은 뭐야? 어. 자, 지구력. 자, 근력. 자, 이렇게 합시다. 예. 뭐 이쯤 하면 됐겠지?
자, 그래서 그 제가 요번에 리마스터가 나왔다고 해가지고요. 자, 근데 어찌됐건 간에 뭐야, 그 조작에 대한 뭐 그런 적응? 어, 그런 게 안 돼서 제가 좀 한 몇 번 죽었을 뿐이지, 예, 제가 볼 때는요, 음, 좀 그런 부분만 좀 적응이 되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좀 약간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 예, 하지만 그래도, 예, 엔딩을 보도록 해야겠네요. 예, 그래서 그래도 뭐, 뭐 일단은 그냥 그래요. 기분. <laughs> 솔직히 약간 실망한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 좀 이게 너무 다 느려 터졌어. 이게, 이게 구르는 게 이게 뭐야 이게. 아, 진짜 씨. 자, 그래서 어찌됐건 간에 블로, 아, 다크소울, 어, 원 리마스터 버전을 한번 해봤고요. 자, 어, 어쨌든 저 이구의 입장은, 어, 어쨌든 요렇습니다. 예, 좀 답답하다. 조작감의 부분에서 좀 답답함을 느꼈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 이건 적응되면 될 것 같은 뭐 문제라 보이고요. 이렇게 하고 뭐 이제 블러드본을 다 촬영하고 나면은요, 어, 뭐 다크소울도 할 것 같아요. 예, 할 것 같습니다. 예. 구입한 게 아까워서라도 해야 돼요. <laughs> 예, 워낙 소울을 좋아해갖고, 음. 하는데, 아, 좀 약간 난관이 많이 예상이 돼요. 예, 그러니까 전혀 가보지도 않는 지점에서 갑자기 갑툭튀로 공격이 들어온다거나, 예, 아까 봤죠? 예, 등 뒤에서 갑자기 Breath of Fire 나오는 거, 그죠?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약간 짜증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어떻게 플레이어가 대처할 수 있을 만한 구실조차 없잖아요. 예. 예, 그냥 맞고, 맞고 봐라 이거 아니야. 예, 좀 약간 그게 좀 약간 마음에 들진 않아요. 예. 하는데 그래도 뭐, 뭐 해봐야죠. 그래도 다크소울인데, 그죠? 네, 그래서 예, 좀 마음에 들지 않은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다크소울이니까, 예, 해서 어, 전체적으로는 일단 소소한 느낌으로, 예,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해서 뭐 리마스터가 궁금하셨던 분들 뭐, 뭐 하신다면은 제 영상을 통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완전 올드한 다크소울의 올, 그, 뉴, 그 고인물은 아니라서 뭐 좀 답답해 보이는 장면도 있겠지만 그래도 제 나름, 예, 최선을 다했다는 거 <laughs> 예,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예. <laughs> 아따 어렵네. 예. 예, 쉽지 않아요 적응하기가. 예. 아, 근데 뭐, 뭐 패턴들은, 뭐, 그 몬스터들 패턴들은 굉장히 지금까지 단순했기 때문에 뭐. 음. 자, 그럼 어찌됐건 간에, 예, 말이 좀 되게 길어졌네요. 예. 그래서 저 영상은, 예, 제 영상은, 예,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크소울 리마스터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간만에 한번 또 그냥 몰입하면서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그럼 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칠게요. 빠이빠이.